안녕하세요. 예수님 믿으셔요. 예수님 의지하셔요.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. 예수님이 여러분의 도움 되셔요. 예수의 이름으로 쉬어요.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안 돼요. 내가 예수한다고 내 인생이 잘 되는 것이 아니에요. 우리의 인생 안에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. 우리의 인생 안에 저주가 있기 때문이에요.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악한 사탄 마귀 귀신이 우리의 인생을 노력질하기 때문이에요. 예수 믿을 때 승리해요. 예수 믿을 때 죄사함 받아요. 예수 믿을 때 구원받아요. 하나님 여러분 사랑해요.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해요. 예수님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요. 할렐루야. 사랑한다 아들아, 내가 너를 잘 아노라. 사랑한다 내 딸아, 네게 축복 더하노라. 안녕하세요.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. 예수님 여러분을 축복하셔요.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. 아들들 축복해. 아들들 사랑해요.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. 우리 아들들의 인생 꼭 승리하셔요.